오는 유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이천이십사 코리아 캠핑카쇼가 개최됩니다. 본 박람회는 이천이십사 부산 모빌리티쇼와 동시 개최되는 행사인데요. 코리아 캠핑카쇼는 국내 최대 규모의 캠핑카, 알브이 전문 전시회로 대한민국 레저 자동차의 최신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는 곳으로 삼만 명의 관람객이 모이는 대한민국 캠핑 트렌드의 장입니다. 전시 품목으로는 카라반, 모터홈, 폴딩 트레일러, 루프탑 텐트, 액세서리 및 부품 알브이 등이 있는데요. 입장료는 현장 구매 시 육천 원이지만 유월 이십육일까지 사전 등록하시면 사천 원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앞서 부산 모빌리티쇼와 동시 개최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현장 등록 시 부산 모빌리티쇼와 코리아 캠핑카쇼 입장권을 구매하시려면 각각 만 이천 원, 육천 원 총 만 팔천 원이 소요되나 유월 이십육일까지 사전 예매하시면 두 개의 박람회를 만 이천 원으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댓글에 사전 예매 링크 남겨드릴 테니 참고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박람회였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